요즘 많이 더웠죠? 진짜 더웠습니다. 얼마나 더웠는지 냉장고가 고장이 나서 진짜 아무것도 집에서 해먹을 수가 없었어요. 네, 오늘은 간단하게, 간단한 건 아니죠? 돼지고기 삼겹살을 쓴 로제 파스타를 만들 거예요. 재료들 면 익는 동안 손질 좀 할게요. 양파도 슬라이스로, 양송이도 들어가면 너무 좋죠. 큼지막하게 4등분해서 나중에 살짝만 살짝만 익혀서 같이 먹을 거예요. 그리고 면이 익는 동안 저희 준비를 좀 할 건데요. 냉동 삼겹살을 써줄 거예요. 그래도 어느 정도 너무 잘게 썰진 않을게요. 어느 정도 씹는 맛이 있어야 되니까. 이거 베이컨으로 해도 충분히 상관은 없는데 차이가 있더라고요. 뭐가 더 좋다 나쁘다가 아니라 그냥 본인 취향? 네. 이렇게 하고 그리고 후추, 후추, 페퍼론치노 조금 넣어줄 거고요. 네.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다 싶으면 양파를 넣고 같이 볶아줄 거예요. 파르메산 치즈 조금 같이 넣고 살살 끓여주세요. 그리고 로제 파스타라고 했는데 저는 여기에 고추장을 넣을 거예요. 로제 소스에 고추장을 넣어 하고 질색하실 분도 계실지 모르겠는데 생각보다 정말 맛있습니다. 고추장에 살짝 텁텁할 수 있는 맛을 이 크림이 잡아줘가지고 굉장히 고급스러운 매콤한 맛이 나요. 그리고 잘 섞이면 색이 핑크빛으로 변했죠. 로제 파스타. 그리고 여기에 양송이를 넣어줄 거예요. 파프리카 시즈닝 살짝 넣어주고 어느 정도 졸았다 싶으면은 자, 먹으러 가겠습니다.